부여를 떠나기 전 주몽은 어둠 속을 걷고 있었습니다. 믿을 사람도 머물 곳도 없이. 그러던 어느 날 산속 외딴 집에서 한 노인을 만나게 됩니다. 그의 이름은 혜복. 세상은 그를 책사라 불렀습니다.
넌 누구냐? 내 이름을 어찌 아느냐?
나는 왕이 될 자를 기다려온 자다.
고구려를 세운 뒤 첫 번째 위기가 찾아옵니다. 송양의 군사 3천이 협곡을 넘어오고 있었죠. 그에 맞선 고구려 병력은 고작 절반뿐.
정면 승부는 무리입니다.
이 협곡을 이용하십시오. 적을 유인의 매복으로 꺾는다면 승산이 있습니다.
좋다. 지금부터 고구려는 칼이 아닌 지혜로 싸운다.
병사들이 밤새 산을 넘어가고 전장에 매복하는 병사들. 작전대로 이 싸움은 주몽의 승리로 끝났습니다. 전투는 끝났습니다. 희미한 안개 속 고구려의 깃발이 처음으로 전장에 세워졌습니다. 주몽과 혜복이 전장을 내려다보며 서 있습니다.
우리가 이길 수 있었던 건 칼이 아니라 그대의 지혜였다.
그 지혜를 믿어준 전하의 용기, 그것이 진짜 승리였습니다.
그날 이후 주몽과 혜복은 검과 그림자처럼 함께 걷기 시작했습니다. 고구려의 기틀은 그렇게 지혜 위에 세워졌습니다.